그런 걸 궁금해하는 거지? 그런 거 들어봤자 그냥 아 이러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? 맞잖아요. 맞아 아니야. 무슨 여기가 소개팅 자리인 줄 알아? 달콤한 애프터를 기대하나? 안 돼요. 그렇죠. 아니야! 아쉬워라. 오늘 성녀의 날인데 아무것도 없어? 아! 그렇군! 아, 그렇구나. 내가 성녀의 날 선물 줄까? 오늘은 성녀의 날. 성, 성년, 성년. 비켜. 제발 비, 비, 비켜! 좋았어요. 성녀의 날에 장미 받나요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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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거기 생기면 어떡해. 우주별님 고마워요. 성년의 날 장미. 아, 아쉬워라. 향수 막 그런 거 받나? 한 가지 정확히 아는 건 달콤한 키스. 키스, 키스. 키스, 키스, 베이비. 근데 진짜 성녀의 나이라고 막 키스 받는 사람이 있어? 그게 말이 돼? 그게 막 괜찮은데, 그 행위 자체는 괜찮은데 우리나라 정서상 살짝 입맞춤하는 정도 가지고도 막 엄청난 그거를 연인한테 받을라나?
벌써 나니 눈에 노 외워요? 아, 아쉬워라. 짜증나. 아, 정말 이제 더 이상은 못하겠다. 할 수 있을까? 모든 패기를 마스터하고 돌아왔다. 먼저, 견문색의 패기! 너의 모든 공격을 눈을 감고도 피할 수 있어! 다음에 이 무기가 나오겠지? 그렇지! 그래, 넌 다음에 시리얼을 뿌릴 거야. 난 다 알고 있어. 그래. 알고도 못 피할 수도 있지만, 알고는 있어. 그래, 너는 뭔가 소환하겠지. 바로 이 녀석! 너무 세다. 마지막 도전입니다! 잠깐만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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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! 편집, 이거 편집. 더 이상은 못하겠다. 마지막 도전이다! 가자! 차! 자! 하! 좋았어. 쭉! 아, 이게 안 해, 안 해. 됐어, 됐어. 포기! 난 여기까지예요. 전 열심히 했어요. 님들 즐거웠어요. 다음 시간에 봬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다들 잘 자요. 바이.